약간 좀 울려고 하더라고? 애기 출산 놓칠까 봐. 응. 그래서 너도 마음이 안 좋아서. 그러니까 내가, 그 내가 너무 막 그렇게까지 속상하지 말라고, 애기 빨리 안 나올 거라고 이렇게. 그랬는데 마음이 안 좋.
울고 있어, 엄마가 나중에 밥 먹을 때 줄게 또. 그다음에 밥 이렇게 계속 비 왔을 때.
응. 어, 비 와서 세워낼 때? 엄마야, 이거 봐.
어머, 예뻐. 우와, 친구다. 친구. 로? 메롱. <laughs> 어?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귀여워.
맛있겠다. 어, 면발 봐. 완전 쫄깃쫄깃한데? 들기만 해도? <laughs> 장난 아닌데?
진짜 장난 아니다.
그치? 쫀쫀하지, 완전.
음.
머리 진짜 맛있다.
음.
음. 음. 그래서 인기가 많구나, 여기가.
음.
응.
음.
음. 어때, 그냥? 짱이다, 진짜. 돌려볼까?
싸 이러고. 어떻게 알았지?
보고 있었나? <laughs>
오늘 회사에서 딱히 없나 봐. 나한테 자꾸 뭐
너무 맛있겠다. 할아버지 산소 가는 길 같은데. <laughs> 카페가, 여기 있다. 와! 딱 갑자기 이렇게 생기네, 카페가.
어디야 근데?
근데 진짜 생뚱맞은 곳에 있다. 아, 여기 길이 좀. 아, 정말.
올라올 수 있어?
응. 너무 임산부 unfriendly place인데. 뭐 마실래? 야, 이게 뭐야, 진짜.
라떼도 맛있어 보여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같이. 사막.
어, 이거 어떻게 해요? 치즈 같아.
음. 어, 뭐야, 노란색이야.
<laughs>
싫어. 여기 앉아. 싫다고.
그렇긴 해.
다행이다.
왜?
아무도 안 만났어.
왜? 아, 여기서?
여기서 만나면 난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.
<laughs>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?
나는 소리 지르지.
어. 아, 안 돼요! <laughs> 저리 가.
뒤로 가주세요.
오늘 날씨가 대박인데 서울엔 비가 온다고?
아, 내가 몰래.
매운 것 같다.
나? 형이 먹는 거. 나한테 물어보지 않아.
아니, 나 진짜 몰라. 나 그냥
그러면은 4시간.
소스는 아, 네.
오른쪽 칸 냉장고 안에 있습니다.
너도 케첩?
어, 어, 자잘하게 잘 많이 많이 뿌려줘.
여기?
잘하고 있어.
얘는? 얘도?
이것도 해줘.
아빠도?
어, 아닌가? 와우.
어, 아빠 거 여기. 소세지. 이거라도 가르치고 있어. 이거 소세지 거.
소연이 바나나 좀 줄까?
바나나 있어? 응, 그럼 좀만 줘.
여기?
응. 근데 자기는 뭐?
너무 조금씩 먹어서?
너무 조금 먹어서. 어. 근데 이 껍질을 벗기려니까 이게
어, 줄게. 냠냠냠, 세원이.
생각보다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, 이거 껍질 벗기는 게.
입맛 다시 와. 그래?
응, 됐다. 어, 됐다.
자. 냠냠냠냠냠냠냠. 아, 맛있죠. <laughs>
좋아해.
응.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90m 앞 우회전입니다.
플라스틱 아니야? 플라스틱 같은 거 아니야?
귀여워.
노래해야 돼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실패.
위반한 거야? 위반한 거야? 운전면허가 없어서 신호등을 못 봐. <laughs> 보행자밖에 못 봐, 나는. 차 어떻게 가는지 몰라.
아, 맛있겠다.
그
감사합니다.
친구네 오면은 그 새끼가 내가 평생 나한테 밥 사주기로 했어.
음,
왜 그런지 알아?
뭐가 많이 들어있어. 왜?
내가 대학교 때 걔 밥 엄청 많이 사줬어.
어.
방구비 내주고.
아니, 나 있어요. 나도 여기 크게 있어.
위에 거는
대박. Oh my god.
엄청 풍성해.
근데 뭔가 가져와서 주면서 너네는 이런 피자 안 먹고 피자야 피자만 먹지 이랬는데 엄청 미안해하면서 줘가지고 너무 어린 나이였는데도 그게 너무 짠했어.